반쪽은 퍼프를 이용해서 바르는데요. 굉장히 얇게 커버되면서 발려지고 있습니다. 브러쉬로 터치를 해주는데요. 어딜 바를까요? 페이스 라인.
음. 저거 해줘야 머리카락이 안 달라붙어요.
그렇죠. 섀도우를 이용해서 미간 앞에 살짝 음영을 주는 거죠. 이때 너무 진하게 그리면 인상이 강해 보이겠죠?
진해요. 연한 걸로.
그 다음에 살짝 빗듯이 한번 빗어줍니다. 섀도우로.
네.
펜슬은 이번에도 가이드라인이 중요합니다. 음. 예, 일자 눈썹이잖아요. 끝은 조금 섬세하게 터치해주죠. 이런 식으로. 아래로 보시고 바로 이 점막 있죠. 이런 점막을 메꾸지 않으면 아이라인의 효과가 없어요. 뷰러 사이에다 눈썹을 넣으세요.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욕심을 버리세요. 그다음에 양이 너무 많이 묻어있으면 입구에서 살짝 조절하세요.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리시면 볼륨감을 살릴 수 있어요. 딱 발라보세요. 너무 아웃 커버 하지 마시고 립스틱에 굴곡을 잘 사용하셔서 정말 쓱쓱 잘 발리죠.
네.
그리고 되게 내추럴하게 발리고요.
네.